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희산 김승학 한국독립사 일대기란 책에 대하여 잠시 설명드리고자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지난번에도 언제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책은 총 1000쪽이 넘는 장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 80여 개의 소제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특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의 제목만 볼 때는 독립운동에 관한 내용으로만 가득한 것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본책의 주인공의 어린 시절 내용이 앞부분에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그런 다음 일본 제국이 한국을 간섭하게 되는 시기부터는 본격적으로 독립운동과 관련된 내용이 리얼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방이 된 이후 친일 세력들이 국가의 전반적인 상황을 장악하면서 좋지 못한 일들이 발생하였던 일들까지 전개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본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말굽소리 출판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